마, 마 뭐라고요? 마기 이순자팅은 뭐야?
네?
아, 그게 주선자가 여자 있다.
안녕하세요. 앵커리의 똑TV 앵똑입니다. 시간이 진짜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앵그리 여사님은 뭐 시간이 가더라도 <laughs> 맨날 화나 계신데 오늘은 좀 걱정스러우신 것 같은데 무슨 일로 이렇게 걱정이 태산이실까?
네. 화가 났다기보다 저도 뭐 사회생활을 하지 않겠습니까? 오랜만에 또 친구들도 만나봤는데요. 우리 한 이 년 만에 만난 거죠. 코로나 때문에. 그랬는데 아, 좀 독특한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뭐냐면 어, 그 친구 아들내미가 이제 이십 대 이제 후반으로 가고 있거든요. 근데 어, 여자친구를 만났는데 데이팅앱에서 만나서 사귀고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다른 친구들이 다 화들짝 놀라갖고 아, 그거 괜찮은 거니? 그랬는데 어, 괜찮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아, 궁금해가지고 우리 앵커리께서는 잘 알고 계시나?
음.
이렇게 한번 질문하려고 나왔습니다.
데이팅 앱으로 만나서 실제로 결혼까지 한다니까 앵그리 여사 걱정되시는 거죠?
네.
근데 사실 엠지세대들은 데이팅앱을 많이 쓰긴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비대면으로 계속 이 년 동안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 젊은이들이 사람을 안 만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데이팅앱을 통해서 만나는 건수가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 전에 비해서 오십오 퍼센트.
생각보다 굉장히 많네요.
네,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습니다. 근데 이 데이팅앱 괜찮나? 제가 해봤은 여사님한테 말씀을 드릴 텐데 저는 기회를 이미 놓쳤어요. 그래서 엠지세대들이 진짜 이 데이팅앱을 많이 쓰는데 괜찮은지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마침 우리 촬영 피디가 이십 대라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아, 내가 물어봐야겠다. 그 데이팅앱 해봤어요? 어때요?
저는 안 해봤는데 그 데이팅앱 하는 친구들을 보니까 요즘에 마기꾼들이 많거든요.
마, 마 뭐라고요? 마기.
네?
네, 마기꾼이라고 마스크 쓴 모습이랑 안 쓴 모습이랑 다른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데이팅 앱에는 얼굴이 다 나오잖아요.
아, 그럼?
그래가지고 네, 많이들 이용하더라고요.
그럼 그게 마스크 더하기 사기꾼 뭐 이런 거예요?
네네.
잠깐, 잠깐, 마기꾼 얼마나 많은가?
마기꾼.
마기꾼 검색해 보시게요?
에이, 잠깐만요. 오, 맞네, 맞네, 맞네. 마기꾼 사연도 있어.
뭐예요 이게?
마기꾼 진짜 극혐이에요. 아, 이분은 남자분인가봐요? 네, 여자분들은 눈들은 다 왜 이렇게 예뻐요? 소름 돋아. 음. 눈만 관리하지 마시고 하관도 좀 관리하세요. 근데 댓글 님 얼굴 좀 보고 말, 말하세요. 이거는 너도 마찬가지다 이런 뜻이네요. 그러니까 마스크를 쓰면 다 사기꾼이 되나봐요. 아, 여기 이런 것도 있어. 재밌는 거. 학원에서 자기가 예쁘다고 소문이 났대요. 근데 마기꾼, 자기 스스로를 마기꾼이라고 하는 거예요. 응. 그래서 마스크를 못 벗는다. 어쩌면 좋으냐. 이런 여고생의 고민도 있네요.
그러니까 데이팅 앱에서는 얼굴을 볼 수 있으니까 실제로 대면하면 마스크 쓴 거밖에 모르니까 그래서 데이팅 앱을 선호한다. 근데 걱정은 좀 되긴 한다. 그쵸? 앱으로 사람 만나는 게.
그래서 오늘 제가 나온 거잖아요. 괜찮은지. 아니, 앱으로 만나가지고 또 이상한 사람이 나오거나 그래서 그냥 어떡하면 좋은지 음. 걱정돼서 저도 그 자녀가 있는 엄마의 입장에서 나온 거죠.
근데 데이팅 앱이 사실 회원 가입할 때 사람을 좀 이렇게 뭐라고 확인을 좀 한다고 해야 돼요. 신원을 확인한다고 해야 돼요. 그런 걸 하긴 합니다.
그 신원 확인을 어떻게 하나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제가 들은 거는 어떤 사람을 마음에 든다고 이렇게 찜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 알고리즘이 그 사람과 비슷한 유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계속 그런 사람을 추천해준대요. 유튜브처럼.
아, 유튜브랑 똑같네?
어, 그리고 아, 마음에 들면은 디엠이라고 그러나요? 네, 쪽지도 보내고 전화통화도 하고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럼 여자들을 조금 이렇게 보호하는 그런 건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없는데요. 범블이라는 데이트 앱이 있어요. 범블. 어, 이게 뭐냐면 똑같이 남성과 여성이 만나는 dating 앱인데, 아, 애프터 신청이라고 하잖아요. 만나보자 이런 신청은 여자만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왜냐하면 남자들은 상대적으로 이제 숫자가 좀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성들만 마음에 드는 남성에게 먼저 신청을 할 수 있는 그 앱이 있는데 그거 만든 사람이 여자인데 대박 났어요.
아,
아, 그렇구나. 아이디어가. 아, 그렇구나. 우리나라도 그런 거 있었으면 좋겠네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참 세월이 많이 흐른 걸 알게 되는데, 옛날에 우리 미팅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한동안 그 워낙 유명했던 거 아시나요? 마담뚜 그래가지고 중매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연결해주고 돈 많이 받고.
졸업 앨범 다 이렇게 하나씩 어떻게 가져가나 몰라. 졸업 앨범을 다 하나씩 학교마다 입수를 해가지고 그 뒤에 주소록 나오잖아요.
네.
네, 그 전화 다 해가지고 만나볼 생각이 있냐, 뭐 이번에 사시 합격한 누구다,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마담뚜의 표정이 됐네 안 됐네 그거 갖고 막 얘기도 하고 막 그랬었고요. 어렸을 때는, 제가 이십 대 때는 미팅을 정말 많이 했는데요. 혹시 그거 아세요? 그 전두환팅 이순자팅.
에? 뭐? 저, 그건 뭐야? 전두환팅 이순자팅은 뭐야?
그때 그렇게 불렀으니까 그분 하면 딱 생각나는 그 이미지가 있잖아요.
전두환 독재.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남자, 여자 이렇게 딱 만나잖아요. 그럼 전두환 딱 그 주선자가 일어나가지고 알아서 자기네들이 그렇게 막 자기가 매칭을 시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마음대로 하는 거래요.
그러니까는 여기 참가자들의 의견을 묻지 않고 자기가 봤을 때 이쪽, 이쪽 잘 맞을 것 같아. 그럼 자기가 짝을 지어주는 거지.
음.
뭐 독재지.
그럼 이순자팅은 뭐예요?
아, 그게 주선자가 여자니까.
아, 그러면 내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으면 그 주선자한테 뇌물 같은 거 쓰고 이러면 내가 원하는 사람이랑 팀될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죠?
안 해보셨나요?
전 안 해봤어요.
만약 데이팅 앱으로 만난다. 그럼 어떡하시겠어요?
일단 그 요즘 젊은 세대의 선택을 일단 믿습니다. 예, 믿고요. 하지만 어디 안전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시스템도 좀 같이 담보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사실 이런 게 나쁘게 사용되는 경우도 있어요. 뭐 one night이다 뭐 이런 경우들도 있던데 쓰는 사람도 잘해야 되겠지만 데이팅앱 회사들도 이걸로 돈만 벌 게 아니라 회원이 안전한 사람인지 그런 관리를 좀 신경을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자, 지금까지 앵커리와 앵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